오늘은 힐러 데이.
형은 금화일 미션 없어?
없어. 아무도 안 걸어줘. 이미 탱딜 그냥 배치만 봐도 그마일이야 나는.
에, 뭐야?
미친 둠피스트다. 아, 둠피스트 또 내가 심리전 기가 막히게 하지. 어? 난 절대로 둠피스트 스킬 있을 때 수면총을 쓰지 않아. 둠피스트 스킬이 다 빠졌을 때만 나는.
일사하게 거점 먹을게.
야, 20연승은 리거들도 못해. 경쟁 20연승은 리거들도 못해요. 그거는. 야, 싹 다 heal ban.
아, 광석이, 뭐야, 필. 아, 봉석인가? 봉석이네.
shift 없지 지금. 그 다음 우클릭 없고. 이럴 때만 수면을 노리는 건데 이제 또 우클릭이 돌았겠지. 우클릭 없고 shift 없고. 야, 일단 각을 주지 않아. 둠피스트 아주 좋아 지금까지는. 우클릭 쓰고 한 번 더. 확실할 때만 박아 나는.
쟤. 근데 우리 원숭이가 날라갔어.
응? 철권을 하면 이건 기본이지. 우클릭 없고 지금.
와, 피해서 안 죽어, 키리코. 뭐야.
어? 형, 안 자는데?
오늘 같이 갈래? 원숭이 형? 앞에?
3, 2, 1, let's go, let's go, let's go.
그치, 궁 쓰고 확실할 때만. 뭐야, 어디로 날려버렸어. 지금 브리기테가 변수였죠? 야, 둘이 뭐 자꾸 들어 누워.
오메, 오메.
둘이 뭐 있어? 어? 침대도 아닌데 여기서 둘이 썸타? 나 궁 있다. 하나,
어, 저.
둘, 셋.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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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1, 3, 1.
야, 재웠어, 재웠어. 하나, 둘, 셋.
3, 2, 1.
첫 세판, 내 첫 세판을 잘하는 이유. 초반에는 좀 잠잠하거든. 게임, 그 채팅창이. 그래, 빠지고 우클릭 쓰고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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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한 번 더 쓰고 지금! 아, 나 진짜 게임 안 풀리면은 진짜 이거는 시청자 탓이 맞아. 솔직히 말하면 채팅이 너무 많이 올라와. 아, 지금은 뭐 잔잔하지 지금 정도면은. 근데 채팅이 너무 막 올라오고 막 옆에서 개지랄 떤다 그러면은 시청자 탓이 맞지 솔직히 말하면. 자, 스킬 아꼈다가 우클릭 쓰고 shift 쓰고 아이 씨부렁탱
3
재워 수면 힐 밴 나의 변수.
키리코, 키리코.
둠피스트 너 조심해야 될 거야. shift 써. shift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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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지금 쓰고 shift 쓰고 지금.
나이스.
에?
야, 왜 슬라이딩 타? 맞추기 힘들잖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Me die, me die, me die.
못 맞췄구나.
개피, 둠 개피.
아니야, 한 발뿐이야, 겨우.
Soldier one, soldier one, soldier one.
나이스.
하지만 키리코 컷. 뭔가 갈릴 것 같은데, 이거. 지금.
깨웠는데?
쫄지 마, 나 곧 나노더라. 살려줘.
아, 모이라야, 나 아파.
아, 나한테 aging curve 따위는 없어.
좀비, 좀비, 좀비.
어? 제 전성기는 매년 갱신된답니다.
좀비 넷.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테러.
자, 상대 둠피 궁 뺐나?
뺀 거 같은데?
뺀 거 같더라.
응, 나이스. 힐당 해주냐?
아, 또 둠피야. 상대 탱커들 불면증 있나 보다. 둠피스트 꺼내서 자꾸 나보고 재워달라고 하는 거 보면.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아나로 킬내기 힘든 그거다. 야, 재웠어. 위도우 재웠어. 쟤 재워. 쟤 뭐야, 잡아. 컷. 힐 밴 뒤에 싹 다 힐 밴.
나이스. 맞돌인데?
아, 씨, 당연하지.
줘, 줘, 줘. 줘야 돼.
아씨. 아, 위도우만 나오지 말아야. 이거 전판 위도우가 좀 수상해, 솔직히. 너무 잘 잡았어.
그냥, 씨, 이상해, 그냥.
안 써, 스킬. 너의 심리를 뻔히 알아. 그러다 no look 수면. 뒤에 힐 밴. 게임 터졌죠, 벌써? 완벽한 설계. 근데 날 지켜줄 사람 없나? 나이스, 메르시 왔죠? 내가 또 탱커 유저라서 탱커의 마음을 잘 알지, 아주.
맞다.
나이스, 위도우 잘 잡았다. 힐 밴. 아야야야, 봐. 나이스, 어우. 나이스. 뒤에 힐 밴. 어, 이거 가죠? 나이스. 수면.
아, 내 1킬 했다. 형 뒤에 아나. 뭐야. 어, 킬 그만해봐.
가자! 옆으로 돌아서 힐 밴. 아, 까비. 아씨, 이렇게 빨리 일어났어. 자폭 있는데.
필, 필.
어, 뭐야. 아, 이거 맞아, 이게? 아니, 맞아, 이거? 아, 내가 대만 가지고 한 1kg 쪄가지고 지금.
나이스.
나이스.
신중하게. 아, 나이스.
모이라.
아, 아니, 근데, 아니, 그 명단 누구냐, 진짜? 누가 내 거 썼냐, 도대체?
거점 간절한 사람이 먹어. 아, 힐 밴 같이 맞았다.
아, 나도. 베타 테스트 무조건 해야지. 나 빨리 지금 신게임 체험해보고 싶은 기분으로 신작 게임 지금 기다리는 느낌. 아, 뭐야. 나 사실 이 정도도 만족한다. 하지만 이 돼지, 어? 잡을 수 있는 건 좀 잡아야겠지? 잡아라! 1,000원 감사합니다. 일로와, 내 1,000원. 어? 탭이 안 눌러져. 아, 15kill.
24kill.
<clears throat> 뭐 무난했다, 그래도.
<laughs>
이 정도면. 아, 사람이야? 아, 1,000원 아니었어? 어? 솔큐 접었냐고요? 네, 저 솔큐 접은 지 좀 됐어요. 같이 할 사람 있으면 무조건 같이 하는 게 낫지. 아, 그리고 저는 누구랑 듀오해도 어차피 다 점수가 올라서. 네.
그래?
말카디아 빼고. 한 번 더요? 한 번 더 하면은 진짜 내 투수의 지갑 사정이 너무 얇아지는 거 나 좀 원치 않은데? 어? 아, 나 지갑 사정 얇아지는 거 별로 원치 않은데, 나? 한 번 더 도전?
형, 구슬 한 번 더.
아, 뭐야, 너는. 알아서 heal pack 먹어, 그냥. 한 번 더. 나 요즘 젠야타 하는 법 알았어. 발차기 존나 하면 돼, 그냥 붙어서.
나도 위도하는 법 알았음. 머리 까면 돼.
야, 그건 몰랐다. 하씨.
나만 알고 있었는데.
아니, 회장님 벌써 지금 3,000원 뺏기셨는데 괜찮아요, 지금?
회장님 구슬 좀.
아니, heal pack 먹어. 넌 뭐야, 진짜 귀찮게. 나 딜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아, 젠야타는 인파이팅이라는 거를 지금 깨달았어.
아씨. 일로와, 내 1,000원. 어딜 날라가. 이 앙큼한 거. 내 1,000원 가지마. 일로와. 양악을 몇 판이나 하냐고? 돈이 걸렸잖아. 돈이 걸렸는데 그럼 어? 열심히 안 해? 나 양심적인 사람이야. 양심적으로 나 돈 안 걸렸을 때는 던지고 돈 걸렸을 땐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네?
빨리 나와라. 나 화나게 하지 마. 빨리 나와. 야, 0kill 4death 위도우 빨리 나와라. 나 언제까지 화나게 할래?
뭐야 이거? 돌면 모르려나?
1,000원 감사합니다. 들어와.
야, 미친년이!
아씨. <laughs> 진짜 킬에 미쳤네.
9kill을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슬슬 밀려야 되는데 밀릴까 이제? 슬슬 밀릴까요? 아이, 근데 내가 말은 이렇게 해도 설렁설렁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새끼야. 아, 잠깐만, 이게 맞아? 어, 나이스. 야, 고맙다. 당신은 빛.
형 화물이 밀려.
아, 안타까워라. 아, 이거 어쩌다가 이게. 아이고. <laughs> 아씨. 장남이라니. 새끼들. 어? 아, 오케이. 괜찮아. 자, 나 금방 가면 초월 있다.
아니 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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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이스.
와, 야, 기가 막힌 타이밍. 가자. 아씨. 아이씨. 아, 이거 다 잡았어야 되는데, 내가. 야, 그 와중에 상대 토르비욘 0kill 7death 뭐야, 저거. 쟤는 킬 미션 걸렸으면 7,000원 내야 됐겠는데?
아, 톨비 1kill 했다. 근데 왜 게임이 끝났냐?
까비. 내 1,000원.
나이스. 뒤에, 메르시, 아, 메르시래.
아! 아, 졸라 아깝다. 아, 초월.
저기, 프로즈 버스 타냐고?
솔비 컷!
이번 판 타줘야 함.
솔저 2층. 너 변수인데?
잡아라.
아, 소전. 아, 좋아. 힐 줘, 힐, 개새끼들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괜찮아. 우리 둘이서 해낼 수 있어. 오케이, 할 수 있다.
어, 형, 할 수 있냐?
할 수 있어. 부조화 걸어놨다. 넌 뒤졌어. 새끼야. 아, 야야야야야.
아, 지랄 맞았다.
아, 이거 좀 그런데.
아, 이걸 안 되냐?
막턴에 터치하고 살 수 있어?
어,
살기도 해야 돼, 이거. 우리 궁 채울 수 있어, 이거.
살아.
두 궁.
어, 잠깐만, 힐. 아니, 좀 앞에 있어, 개새끼야.
어, 근데 지금 죽으면 안 돼.
아, 이걸 지네.
터치, 터치, 터치. 좋아졌어? 나 초월 찬다?
아, 근데 블루베리 팀 존나 못하네.
어,
졸린 블루베리.
이럴 수가.
졸린 블루베리. 새끼.
이럴 수가.